네, 우리 해수부 장관님.
예.
국감 내내 우리 윤석열 정부가 일본 후쿠시마 핵 오염수 해양 투기와 관련해 지금 국민들에게 홍보하거나 또 그동안 주장해온 내용이 옳은지 적절한지 사실인지 여부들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예.
정부 일관된 입장은 건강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대일본 자세가 국민 건강안전을 최우선하는 것 치고는 너무 소극적이다 하는 게 국민의 인식입니다. 또 일본 뭐 해양투기와 관련된 내용을 찬성한다 이렇게 물어보면 찬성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반대하냐 물어보면 반대도 안 해요. 사실상 말로는 뭐 자, 찬성 자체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지만 사실상 용인하고 있다는 게 국민의 시각이에요.
찬반을 논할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 나와 있는 내용들 우리 의원님들 지적하고 저도 지적한 내용들 피티 좀 열어주세요. 한번 점검해 보면 뭐 그동안 알프스 이게 제대로 작동되기 때문에 검출 한계치 초과해서 검출 안 될 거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그래서 안전하다. 근데 삼중수소 농도가 검출 한계치 초과해서 더 많은 농도가 나오고 있는 추세가 확인되고 있고,
그 검출 한계치라는 게 저희 이상 기준이 아니라 그
저 검출 한계치를 안 나오도록 하겠다는 것이 알프스예요. 그래서 검출 한계치를 내는 것이, 검출 한계치라고 하는 것이 검출되지 않도록 자기들이 설정해서 운영한 한 거예요.
기준, 기준치죠. 기준치. 그렇지 않습니다, 의원님.
아이, 그거 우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알프스로 오염된, 처리된 오염수는 수질 기준에 충족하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고까지 얘기했어요.
자로 따지면
그런데 지금 세슘 농도나 이런 내용은 허용 기준치를 오버하는 내용이
오버하는 거 없습니다. 술,
오버했어요. 그거 확인하세요. 장관이 좀 확인하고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저선량 방사선은 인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질병관리청의 연구보고서 내용 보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다 이거. 이런 연구보고서가 있고 들어보세요.
저, 저설량.
또 일본 후쿠시마현을 비롯한 인근 팔 개 현의 수산물 수입금지 제대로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일본 수산물과 관련된 내용은 식탁에서 안전하게 이게 금지돼서 관리되기 때문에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 사실상 원산지 표시제도 허점 때문에 다 지역산으로 둔갑해서 확인할, 들어와도 확인할 길이 없고 수산물 가공품은 아무런 규제 없이 국내로 수입되고 있고, 들어보세요.
또 안전성이 검진, 검증될 때까지 수입 금지 조치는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공언을 했는데 자체적으로 일본 오염수 해양 투기가 안전하다는 일본 정부 입장 대변하고 있어서 앞으로 수입 금지 조치 할 수 있는 명분이 잃, 잃었다. 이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보고서도 있고요. 또 아이엠오 런던 협약 협 의정서 당사국 총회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윤석열 정부 이전에 문제가 있다는 인식하에서 이걸 의제까지 설정해놨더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는 뭐 해양투기가 국제기준은 특히 아이에이이에이의 기준에 충족한 것으로 보고됐다면 일본 입장 동조하고 있고요. 또 일 차 방류에 대한 모니터링 결과 과학적 기술적으로 국제 기준에 부합한다. 이게 아이에이이에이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생물 다양성 협약, 아이엠오 런던 협약 의정서, 유엔 해양법 협약, 유엔 인권이사회 여기에 관련된 국제 기준은 준수하지 않은 것이 지적되고 있고요. 또 뭐 전에 국감하는 현장에서 수산물 가공품 국정감사용이 아닌 식용으로는 직구매하는 국민은 없다. 뭐 이렇게 장관도 웃으면서 그럴 길이 없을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팔월 한 달간 일본산 수입 금지 식품 해외 직구한 거 백이십칠 건이 발견됐다고 식약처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그리고 적발되지 않은 건까지 포함하면 그 규모는 훨씬 더 클 것이고 오히려 해외 직구 식품은 수입 금지 지역에서 생산된 식품을 구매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정식 수입 통관 절차를 거친 안전한 식품을 구매할 걸 권장한다 하는 게 정부의 식약처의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무슨 뭐가 안전하다는 겁니까 이게? 왜 이런 상황인데도 국민들이 들어보세요.
말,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런데도 국민들의 우려와 걱정을 괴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사실과 다른 주장들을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저는
아니, 저, 저는, 저는 지금 의원님이 사실과 다른 주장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지금 다시, 다시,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은 제가, 제가 알고 있는 사, 한도 내에서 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십이일, 십이일 그 설명을 요 내용과 관련해서 다 해서 자료를 주어 보세요. 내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 그동안에 밝혀진 내용이 사실과 다르면 내가 이 내용으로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회의 때,
일단, 측정치가, 아니, 이 문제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요. 자, 일 밀리미터짜리 자를 갖다가 했다 그러면 밀리미터 이하는 측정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들어보세요. 나 또,
그 한계치에서 지금 일 밀리미터 이상이 나왔다. 이 이야기, 이 이야기입니다.
자, 예, 예를 들면 삼중수소와 관련돼서 허용 기준치가 십 밀리미터 시버트예요.
예?
십, 십 밀리시버트.
시, 시버트는 방사선 양의 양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허용 기준치를 소,
베크렐로 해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제 먹는 물을
아이, 참네. 그, 여기서 구체적인 내용 가지고 논란하기 그러니까 이 내용과 관련해서 이미 보여드렸으니까 관련해서 해수부에서 제가 지금 팩트체크했던 내용이 팩트와 다르다.
팩트와 다릅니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다르, 아니, 그러니까 다르다고 주장하겠죠. 다르다 하는 내용을 서면으로 어떤 내용이 다른지를 서면으로 제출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그 자료를 저 계속하세요.
아, 이거 보여드렸으니까.
아, 좀 아니 그 제, 제가 그냥 보고 지나간 거니까 자, 좀 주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드릴 테니까.
예, 예, 예.
그건 속기록에도 나오니까.
예.